케이브업 scale-up 파트너 밥입니다. 1과 15. 저희가 투자하는 날이 1일 그리고 15일이고요. 상환받는 날도 1일, 15일입니다. 그래서 9월 1일, 9월 15일 뭐 이렇게 투자하고 상환받고 일종의 저희가 운영하는 시스템인데요. 이 투자라는 것은 업으로 할 때 굉장히 느슨해지기 쉽습니다. 아무래도 좋은 기업을 발굴해야 하는데 이 엔젤 투자를 하는 그 측면에서는 뭐 조금 다른 바쁜 일이 있거나 다른 사업에 조금 더 집중하게 되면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를 놓쳐버릴 수도 있고요. 또 긴장감이 떨어지기도 합니다. 그리고 그러면서 이렇게 소극적 태도를 취하게 되는 그런 대표적인 업인 것 같습니다. 투자 쪽 일이요. 그래서 저희는 1일 15일 날 반드시 투자하고 뭐 소액일지라도 그다음에 뭐 상환받는 기간도 이때로 딱 맞춰서 움직이고 있고, 이렇게 저희가 시스템을 갖고 움직일 때 더 많은 투자처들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업체들을 컨택하고 투자 가능성을 보고 있고 소통하고요. 많은 투자처를 확보하게 되면 그 중에서 더 좋은 투자를 택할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저희는 이제 대여금, 채권 투자, 그 다음에 주식 투자를 하는데, 대여금으로 소액을 우리가 운영하게 되면 단순히 그런 서로 한번 잘 만들어 보자의 관계를 넘어서 실질적으로 금전적 거래가 이루어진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책임이 더 생깁니다. 그래서 저희도 follow-up을 할 명분이 있고 그 회사의 투자 정보를 지속적으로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것들을 투자자분들께 노출을 드리고요. 그렇게 하면 저희가 이제 어떤 그런 텐션을 유지하면서 좋은 투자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저희가 한 가지 이제 견제하는 것은 회사보다 운용 자금이 더 많으면 긴장이 떨어지고 방만해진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은 회사들을 이렇게 컨택할 수 있는, 그러려면 저희가 이제 이런 특정한 시스템이 필요한데 그게 매달 두 차례 투자하는 시스템이 바로 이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스케일업 파트너 바비였습니다.